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느덧 한 주일의 마지막이 되었네요. 이월의 마지막 토요일입니다. 앞으로 당분간 영상으로 뵙지 못하게 되어서 아쉽습니다. 삼월부터 시작되는 안식년 기간 동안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재충전되어서 더 힘차게 사역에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십삼 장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비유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타난 일곱 가지 비유들은 하나님 나라와 그 백성들의 독특한 정체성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지요. 오늘 말씀에는 나머지 세 비유가 소개됩니다. 그중 앞에 두 비유들은 감춰진 보화의 비유와 진주 비유인데요. 이 두 비유는 따로 해석이 주어지지 않아도 될 만큼 그 자체로 의미가 뚜렷합니다. 그것은 바로 비교 불가한 천국의 가치에 대한 것이죠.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의 가치를 만나게 되었을 때에 천국의 제자들에게서 나타나는 태도와 반응이 소개되는 것입니다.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사죠. 좋은 진주를 찾아다니는 진주 장사꾼은 최고의 진주를 만났을 때에 그 역시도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 그 진주를 손에 넣고야 맙니다. 마지막 그물 비유는 알곡과 가라지 비유와 맥을 같이 합니다. 마지막 때가 올 것이고 그때는 반드시 가치 있는 것과 없는 것들을 분리하고 구별해내는 심판이 있을 것임을 말씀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이스라엘은 남쪽과 북쪽의 강국들로부터 또 가나안 주변국들로부터 수많은 외침을 받아왔습니다. 빈번한 전쟁과 약탈 속에서 생긴 지혜가 귀한 보물을 땅에 묻어두는 습관이죠. 이런 관습은 비단 개인들만이 아니라 공동체 가운데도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쿰란 공동체는 자신의 보물들을 동굴 속에 감추어두고 있었죠. 그것이 이십 세기 중반에 우연히 팔레스타인의 목자들에 의해서 발견되었습니다. 많은 항아리 속에 보관되어 있던 두루마리 문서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성경 두루마리였습니다. 이를 사해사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땅에 보물을 묻어둔 사람이 죽어버린다면 그 보물은 주인 없는 보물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동시에 그 보물은 잊혀진 보물이 되지요. 아무것도 모르는 어떤 사람이 우연히 그 밭에서 땅에서 묻힌 보물을 발견합니다. 그러나 그 보물은 지금 현재 그 땅 주인의 것이 아닙니다. 그는 조용히 보물을 묻어두고 그 밭을 구입하기 위해 자신의 전 재산을 팝니다.
그 땅을 사기 위해서죠. 자신의 전재산을 거는 이 행동은 결코 도박이 아닙니다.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가치를 생각할 때에 자신의 모두를 파는 일은 오히려 기쁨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일의 소유권에 대한 윤리적인 문제를 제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 짧은 비유로 말씀하시는 그 목적의 핵심을 비켜 나가는 일입니다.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진주가 금보다 훨씬 귀한 보물이었습니다. 오늘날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였지요. 카이사르 블루투스는 자신의 어머니에게 백오십만 데나리온짜리 진주를 선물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가 소유했던 진주는 이천오백만 데나리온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일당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얼마나 비싼 것입니까? 귀한 진주를 찾아다니는 진주 장사가 최고의 진주를 만났을 때에 그 진주를 포기하고 돌아설 장사꾼은 없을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팔더라도 그것을 꼭 손에 넣으려 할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손해가 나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큰 이익을 낼 수 있는 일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그 선택에 어떤 대가를 지불하느냐에 의해서 그 선택의 가치가 확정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 눈으로만 볼 수 있는 나라와 믿음으로 보는 나라 사이에서의 선택입니다. 세상 왕과 하나님 나라 왕을 그 사이에서 선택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걸고서라도 그 나라를 선택할 수 있을 때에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얻는 참 믿음이요 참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그것과 비교할 대상을 찾지 못하는 자들에게만 그 가치가 보이고 그 세계가 열립니다. 천국을 발견한 자들은 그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지불할 대가를 아까워하거나 또한 지불한 대가를 대단한 희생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절대 비교 불가의 가치이기 때문이죠. 나 무엇과도 주님과 바꾸지 않으리, 다른 것들을 구하지 않으리 라고 성도는 찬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전부인 자, 다른 것과 절대 비교하지 않는 자, 그의 이름이 의인입니다. 그물 비유에서는 다시 세상 끝에 있게 될 심판이 강조됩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선택에 대한 일은 선택 그 자체로만 끝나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선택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알곡과 가라지가 분리되듯이 그물 안에 걸린 것들 중에서 필요한 것들은 선택되지만 필요치 않은 것들은 다시 바다에 버려지게 됩니다. 천국을 택한 자들이 천국 백성다운 삶을 살고 천국 백성의 열매들을 맺어 가야 할 이유입니다. 가짜와 짝퉁은 그날을 결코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세상 끝도 그러하리라. 의인과 악인을 갈라낼 것이라 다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 복음을 듣고 하나님 나라의 제자가 된 자들은 천국의 서기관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서기관의 직무가 무엇입니까? 율법의 의미를 깨닫고 그것을 다른 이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바로 그런 역할이 천국의 제자들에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천국의 서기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물으신 후에 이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니 이 말씀은 곧 지금까지 이어진 일곱 개의 천국 비유, 하나님 나라는 무엇 무엇과 같으니 라는 말씀의 결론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천국 백성이 되고 천국의 제자들이 된 자들을 그것을 가르치고 전파해야 할 책무가 있는 자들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천국을 전파하셨듯이 이제 천국의 제자들이 그 일을 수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옛것은 구약성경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이고 새 것은 예수께서 그것을 성취하시고 선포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들을 말합니다. 참제자는 자기 곳간에서 자유롭게 물건을 꺼내올 수 있는 집주인처럼 이 천국 비밀을 구약성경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롭게 꺼내올 수 있는 자입니다. 천국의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대한 참 지혜자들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천국의 제자된 자들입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의 비밀을 세상과 사람 가운데서 밝혀야 합니다. 전해야 합니다. 등불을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올려 놓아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보이고 모든 사람에게 비추는 산 위의 동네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회당에서 다시 가르치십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침에 놀라고 그분의 지혜와 능력에 또다시 놀랍니다. 그러나 놀랄 뿐, 놀라기만 할 뿐 예수님을 믿거나 따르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이 목수의 아들이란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것 때문입니다. 그들이 이미 알고 있었던 그 지식이 그들에게 편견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이미 알고 있던 지식이 참 지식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방해물이 되었습니다. 그 지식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들이 안다고 생각한 것이 바로 예수를 거절하게 된 이유라는 사실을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런 지식은 차라리 없었으면 더 좋았을 지식이 아닙니까? 안다고 여긴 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알지 못하게 되는 무식한 자가 되고, 안다고 하는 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는 맹인이 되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안다고 하는 것들이, 내가 가진 지식이라고 하는 것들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것을 막고 복음의 진리를 바라보는 것을 막고 나를 넘어지게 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